여러분들 요즘 정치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합니까? 우리 국민들 모두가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그 사람들 눈에는 왜 다른 사람의 티만 보일까? 내가 처해 있는 입장만 중요하고 상대방의 입장은 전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. 저는 우리나라와 이 민족을 바라보며 정말 제 속에 교회가 소망이고 복음이 소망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. 정말 말씀 위에 서서 내 눈에 들보가 보여야 상대방의 티를 바라보고 내 눈에 들보가 보여야 상대방을 이해하게 될 터인데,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을 바라보면, 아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늘 자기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거예요. 저는 우리들이 기도해야 될 것이 있어요. 정말 자기 입장에 따라 늘 당리 당략, 자기 눈에 보이는 이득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눈으로 이 민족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볼 수 있는 사람을 대통령을 만들어야 돼요.